축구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녁 경기를 전해드립니다. 아스날 스타디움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 그리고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양팀 팬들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오늘 경기 챔피언스리그를 보내드립니다. 아스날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맞대결입니다.
네, 지금 경기장 분위기를 보시죠. 아, 벌써부터 뜨거운데요. 이번 경기는 매우 기대가 되거든요. 흥미진진한 경기 내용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아스날의 선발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일반적인 사 삼 삼 포메이션입니다. 미드필더 세 명, 그리고 쓰리톱이 좌우로 넓게 서 있는 점이 특이점인데요.
Here's how Arsenal are lining up.
측면을 얼마나 용이하게 활용할 수 있을지가 오늘 경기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Number one, David Raya. Number four, Ben White. Number six, Gabriel. Number fifteen, Ibrahima Konate. Number forty-one, Declan Rice. Number eight, Martin Odegaard. Number seven, Bukayo Saka. Number fourteen, Victor Gyökeres. And number nineteen, Leandro Trossard. Thank you. Enjoy the game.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선발 라인업 보겠습니다.
네, 전형적인 사 사 이 포메이션입니다. 상대에 대한 맞춤 전술이 매우 유용한 아, 포메이션이기 때문에 어떻게 상대 변화에 따라 대응을 할지 지켜봐야 되겠죠?
전반전 시작합니다. 아스날이 킥오프합니다. 외데고르, 부카요 사카, 아, 좋은 패스! 자, 깃발이 올라갔죠? 공격 실패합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줄리아노 시메오네, 이어서 줄리아노 시메오네, 알바레스 있어요. 골망을 흔듭니다. 먼저 득점에 성공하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이 스루 패스가 아주 결정적이었고요. 자, 그리고 보시죠. 환상적인 감아차기까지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이제 한 골 차로 끌려가는 아스날. 미켈 메리노, 메리노, 라이스. 아, 좋은 패스예요. 사카의 볼터치. 가볍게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동료를 보고 연결합니다. 잘라냅니다. 땅볼 패스를 시도해봤는데 힘 조절이 살짝 안 됐네요. 상대의 스로인. 마갈량이스, 이브라히마 코나테, 메리노. 자, 파이널 서드로 잘 들어왔어요. 자신들의 플레이를 여기서 보여줘야죠. 자, 쉽게 처리합니다. 골키퍼 훌리안 알바레스. 알바레스. 어, 키퍼에게 막히고 합니다. 재차 득점을 노려봤는데 이번엔 골키퍼가 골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야, 아까 실점을 하긴 했지만 이 정도면 그 실점을 만회해야 하는 선방이죠.
메리노, 벤 화이트. 아, 좋은데요. 골키퍼 양손에 딱 달라붙습니다.
마르쿠스 요렌테. 자, 저 공간을 노렸습니다. 뿌려주는데요. 판단 좋죠? 이 정도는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데클런 라이스. 상대가 패스 길목에서 차단합니다.
Will the owner of the blue car registration B G oh four D O N
아, 수비가 상대 패스 길목을 보고 있었어요.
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공 몰고 공격에 나섭니다.
please return to the vehicle your
자, 지금 좋은 공격 전개였는데 아, 조직적인 수비에 결국 끊기네요. 마르틴 외데고르. 외데고르 골대와의 거리를 좁혀갑니다. 외데고르 크로스. 아, 지금 문전에서 경합 상황이에요. 아, 좋은 패스죠. 과감한 태클 반칙 아닙니다. 알렉산데르 쇠로트. 침투하는 동료를 봤습니다. 레안드로 트로사르. 빅토르 요케레스. 상대를 포위했어요. 동점을 만들 수 있을까요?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공소유권을 상대에게 넘깁니다. 쇠로트. 잘 들어갔습니다. 자, 위기를 모면하는 골키퍼입니다. 잘 밀어냈어요. 어우, 지금 공만 끄집어냈어요. 자, 올라가야죠. 아, 라인 밖으로 그냥 나가버리는 패스입니다. 골킥이 선언됩니다. 자, 동료 선수를 힐끗 봤어요. 올라갑니다. 크로스. 아, 수비에게 막히면서 볼 빼앗겼습니다. 아, 좋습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어우, 공을 놓쳤습니다. 갈란, 르노르만, 줄리아노 시메오네, 알바레스. 패스 연결 좋습니다. 됐어요! 들어갔어요! 추가 득점이 나옵니다. 자, 한 골차 리드로는 만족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박스 안에서 슈팅 타이밍이 좋았거든요. 빠른 슈팅 타이밍으로 득점까지 뽑아냅니다.
이제 이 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메리노, 마르틴 외데고르, 미켈 메리노, 외데고르. 전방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는 아스날. 메리노. 자, 빈틈을 파고드는 패스입니다. 외데고르 결정지어야죠. 들어갔어요. 이제 한 골 차입니다. 한 골 차. 자, 동점과 역전 모두 가능한 시간대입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지금 거리가 가까웠는데 빠른 타이밍에 슈팅을 가져갔고요. 아, 골키퍼까지 공략을 했습니다.
자, 한 골 차로 따라붙는 아스날. 경기는 아직 모릅니다. 셀로트. 자, 여기서 좋은 기회를 만들어야겠죠? 자, 크로스가 far post로 향합니다. 지금 잘 올리긴 했는데 골키퍼가 궤적을 읽고 있었어요. 아스날 지금 판단 미스예요. 마르틴 외데고르, 레안드로 트로사르. 공 잃었어요. 멋진 돌파. 알렉산드르 셀로트. 슈팅! 결정적인 슈팅! 몸에 걸립니다.
네, 상대에게 슈팅 각도를 주지 않았죠. 철벽 같은 수비입니다.
앞으로 전진하는 아스날입니다. 자, 있어요. 올렸습니다. 자, 좋은 찬스를 살리지 못하고 골킥이 됩니다.
같이 올라갑니다. 같이 올라갑니다. 또 한 번 소유권을 넘깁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뀝니다. 트로사르, 메리노, 메리노의 외대골을 골! 만회골에 이어서 동점골까지 나왔습니다. 균형을 맞춥니다.
자, 이 스루 패스가 아주 예리했어요. 곧바로 찬스를 만들었고요. 아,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에서 외대골의 강력한 마무리가 좋았죠.
Goal for Arsenal, number eight, Martin Odegaard.
네, 아스날 스타디움에서 벌어지고 있는 오늘의 경기 이제 하프타임으로 넘어갑니다. 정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오늘 경기, 이 선수가 기대됩니다. 세를로트, 오늘 꼭 주목할 선수로 많이들 거론하시는데요.
네, 이쯤 되면 알고도 막을 수 없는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역대 최다 득점 기록도 가능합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시작됩니다. 자, 어떤 팀이 먼저 변화를 만들어낼지 궁금한데요. 자, 이 공을 좀 살려내야 될 텐데요. 코너 갤러거. 자, 지금 패스 좋습니다. 자, 볼 처리합니다. 하지만 아직 위험합니다. 아, 정말 좋은 수비네요. 움직임 좋습니다. 아, 잘 봤어요. 아, 옵사이드에 또 걸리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충분히 기회를 살리려면 동료를 봐야 됩니다. 동료가 있는데요. 아, 상대가 올린 크로스를 무위로 돌리는 멋진 수비. 줄만한 곳을 찾습니다. 스로인.
패스 정확합니다. 자, 계속 이어갑니다. 아, 수비가 잘 막았어요. 공격과 수비가 바뀝니다. 패스 연결 좋습니다. 전달됩니다. 갤러거, 르노르망. 아, 패스 좋은데요. 확실히 책임지네요. 트로사르, 마르틴 외데고르, 사카, 데클런 라이스. 템포를 조절하면서 상대 수비의 빈틈을 찾습니다. 아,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볼이 굴절되면서 밖으로 나갑니다. 스로인입니다. 데클런 라이스, 빅토르 요케레스. 자, 올릴 수 있는 기회. 패스를 이어가면서 수비수들의 빈틈을 살핍니다. 데클런 라이스, 부카요 사카. 어, 기회를 이렇게 끊어내네요. 놀라운 집중력인데요. 아, 다른 경기장에서 피케이가 주어졌다고 소식이 들어왔는데요. 자, 어떻게 됐나요?
네, 뉴캐슬의 페널티킥이었는데요. 키퍼가 손을 뻗어봤지만 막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인 가운데 경기 시간은 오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소식 감사드립니다. 경기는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미켈 메리노. 자, 빠르게 가야죠. 역습 기회입니다. 패스가 끊겼습니다. 터치라인을 넘어갔습니다.
Substitution for Arsenal.
자, 스로인.
Coming off the pitch, number nineteen, Leandro Trossard.
아스날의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Coming onto the pitch, substitution for the visitors. Coming off the pitch, number nine, Alexander Sørloth.
측면에 좋은 기회.
To be replaced by number seven, Antoine Griezmann.
인터셉트, 아, 천금 같습니다.
아, 수비가 잘 읽었어요. 한 발 앞선 수비가 나왔습니다.
터치아웃 되기 전에 살려냈습니다. 외데고르, 이베리치 이즈. 부심이 깃발을 번쩍 들어 올렸죠? 네, 옵사이드입니다. 외데고르.
자, 역습 기회입니다. 아, 수비수들이 좀 느립니다. 아, 멋진 패스. 그리즈만 들어갔어요. 아, 이런 골이 나오는군요. 환상적인 하프발리 골입니다.
네, 굴절이 아닌가 싶은데 아, 지금 보니까 이게 굴절이 맞네요. 그대로 골로 이어졌습니다. 자, 감독은 이제야 안도하는 모습이네요. 적절한 타이밍에 나온 골입니다.
Goal for Atletico Madrid, number seven, Antoine Griezmann.
경기는 이제 삼 대 이가 됐습니다. 오늘 경기 이제 칠십 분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화이트 슬쩍 흘립니다. 사카 태클 성공합니다. 좋은 기회. 골! 바로 따라잡습니다. 자, 그대로 갚아주면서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자, 리플레이를 보겠습니다. 지금 무빙 패스가 절묘하게 수비수를 넘겼고요. 그리고 수비가 따라붙었는데 아, 득점으로 이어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아, 이제야 아, 감독의 얼굴이 펴졌네요.
Goal for Arsenal, number fourteen, Victor Gyökeres.
아, 정말 재밌어지는데요. 삼 대 삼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알바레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자, 이번 공격 자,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수비가 먼저 끊어냅니다. 니콜라스 곤살레스. 자, 수비가 잘 버티고 있었습니다. 소유권이 바뀝니다.
네, 이번 수비 굉장히 좋았죠. 멋진 수비입니다.
라이스. 아, 주변에 동료가 있는데요. 메리노 잘 봤습니다. 아, 키퍼의 선방이 나왔어요. 코너 갤러거, 앙투안 그리즈만 잘 연결됩니다. 자, 주심이 아스날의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침착하게 공을 지킵니다. 니콜라스 곤살레스, 마르코스 요렌테. 중요한 시간대 아틀레티코가 골을 노립니다. 아, 크로스를 허용하지 않았어요. 아주 수준 높은 태클인데요. 라이스, 데클런 라이스, 마르틴 외데고르. 패스를 이어가면서 수비수들의 빈틈을 살핍니다. 사카 올립니다. 자, 순식간에 골문을 위협합니다만 이 헤더 벗어납니다.
네, 크로스는 좋았거든요. 아, 근데 헤더가 지금 약간 높게 맞았네요.
자, 지금 수비가 잘 끌어냈죠. 상대 공격을 차단합니다. 자, 경기 오늘 남은 시간 앞으로 오 분입니다. 멋진 스루 패스. 공격 차단 좋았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승리를 위해서는 한 골이면 충분합니다. 자, 지금 좋은 공격 전개였는데 아, 조직적인 수비에 결국 끊기네요. 니콜라스 곤살레스. 터치라인을 넘어갔습니다. 자, 스로인. 수비멘디. 라이스. 아, 잘라내네요. 대기심이 측정한 시간은 추가 시간 이 분입니다. 갈란, 코너 갤러거. 아, 공을 낚아챕니다. 갤러거. 아, 좋습니다. 자, 경기 끝났습니다. 결국 오늘 승패를 가리지 못하고 경기가 이렇게 끝나네요.
네, 양팀 모두 최선을 다했고요. 치열하게 부딪힌 끝에 승부를 내지 못하고 무승부를 기록합니다.